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아이고, 오늘도 이렇게 집에서 또 언박싱 겸 이렇게 영상을 또 찍게 됩니다요. 세상에, 이 웬일입니까? 청광 초롱이라고 되어 있네요. 야, 이렇게 예쁠 수가요. 응? 가격은 요거는 5,000원짜리인가 봐요. 월동은 잘 된다고 돼 있어요. 이 초롱꽃이 봄에만 피는 줄 알고 있었는데요. 세상에 지금 이렇게 꽃이 피고 있어요. 어떻게 농장주님들 참 대단하십니다. <laughs> 자, 요거는 키가 좀 더 많이 크네요. 뺨으로 한 뺨, 두 뺨이 더 되는데요. 30cm가 더 될 것 같아요. 야리야리합니다. 이게 막 대는요. 이게 뭐 어떻게 키워서 이렇게 꽃이 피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해가 안 갑니다. 그죠? 봄에 원래 이렇게 꽃이 피잖아요. 자, 요거는 12,000원짜리라고 합니다. 요거요. 여기에 꽃대가 이렇게 조롱조롱 매달려 있어서 분갈이 해놓으면 베란다에서 요 꽃이 계속 필 것 같습니다. 요거는 개화가 많이 됐어요. 자, 이렇게요. 자, 오늘 돈키호테 야생화에서 이렇게 선별 심상으로 들어온 거를 이렇게 선별해 주셨는데 우리 신랑님께서 가서 요거를 좀 싣고 왔어요. <laughs> 아이고, 제가 나가지를 못하니까 업소 사장님들도 좀 많이 답답하신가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상 한번 몇 가지 이렇게 보내신 거 한번 소개해 올리도록 해볼게요. 요거는 청강초롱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초롱꽃이 참 저도 지금 하나 키우고 있는 게 있어요. 자, 요거요. 바위 초롱이라는 건데요. 세상에 봄부터 지금까지 꽃이 계속 핍니다. 이제 이게 꽃대가 지잖아요. 그럼 잘라줘요. 그냥 여기 밑에를. 그러면 옆에서 이렇게 또 새순이 나와요. 꽃대 새순이 이렇게요. 아주 끊임없이 핍니다요. 이렇게요. 참 신통방통이에요. 여름에도 피었어요. 심지어는요. 이거 기억나시죠? 계속 피고 있어요. 그냥. 뭐 주느냐? 여기 이렇게 아이비 3알, 4알 정도 올려놨고요. 마늘액비, 커피액비 뭐 이런 거 먹고 그냥 계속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신통방통이죠. 저거는 바위초롱이라고 하는데요. 요건 청강초롱이라고 하는데 요것도 그럴런지는 모르겠어요. 이 초롱마다, 초롱꽃마다 약간 좀 다르죠. 요거는 색상이 아주 진합니다. 저거보다도. 자, 이렇게 생긴 거고요.
요거는요, 실잔대라는 건데요. 여기 아실 분들은 좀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저도 요걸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 자, 꽃은 요렇게 피는데 아주 야리야리합니다. 이거 좀 보세요. 지금 꽃이 피는 거는 이제 정상적으로 피는 게 아니고요. 봄에 피는 게 정상적으로 피는데 농장 사장님들은 요렇게 꽃을 피워서 요즘 요렇게 출하를 하고 계시네요. 이게 월동이 잘 된다고는 해요. 근데 저는 월동을 안 시켜봤어요. 이게 그 아이예요. <laughs> 요게 요 아이예요. 요렇게 해서 이게 이제 여기 꽃대 이렇게 시드는 거 있죠. 이거는 이제 잘라주면 돼요. 요거를 손으로 요렇게 잘못하다가는 또 뿌리가 뽑혀 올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있다가 그냥 저기를 해주는 게 좋아요. 가위로 잘라주는 게 좋아요. 요렇게 요런 걸 똑똑 잘라주면 이제 요렇게 되는데, 올해는 제가 노숙을 해보려고 요렇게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자, 요렇게 해갖고 요즘 요렇게 나오네요. 참 신통방통이죠. 요것만 아마 꽃이 피지 않았을까 저는 요런 생각을 해요. 꽃 굉장히 예쁘죠. 이런 식으로. 자, 가격은 5,000원이고 월동은 잘 된다고 돼 있어요. 요거는 사계국화인데요. 자, 요것도 월동 표시가 돼 있죠. 요렇게 이쁜이 국화, 뭐 이쁜이 국화는 핑크색, 요렇게 사계국화는 요런 색으로 이렇게 말하는데요. 자, 이렇게 나중에 크면 이렇게 풍성해집니다. 저거 요거 한 두 포트쯤 되는데 이렇게 풍성해져 있어요. 요거 3,000원씩이라고 하는데 월동은 안 시켜봤어요. 저는 요렇게 하고 있다가 나중에 하우스로 들어가요. 하우스로 들어가면 계속 겨울 동안에도 뭐 계속 핍니다. 이렇게요. 번식은 잘라서 삽목을 하면 돼요. 잘라서 꽂으면 요렇게 삽목이 잘 된답니다. 이런 식으로요. 요거는 흰 풍로초인데요. 자, 요렇게 색깔이 요런 색. 요거 보내셨네요. 요런 색. 하얀색. 흰 풍로초인데 여기 가격이 3,000원인데요. 밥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이 흰색은 똑같이 키워도 밥이 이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보니까. 농장에서 키울 때 보니까 밥이 많지가 않아요. 흰풍로초는. 그리고 작게 자라요. 요거는 또 구매하시는 분은 그거 좀 참고해 주시고요. 요거는 저도 처음 봅니다. 야, 요거. 자, 한번 이쪽에 가서 상세하게 한번 볼게요. 야쿠시마 페랭이라고 되어 있죠? 꽃은 요렇게 피나 봐요. 요런 식으로 요렇게 피는데 요거는 요것만 꽃이 피어 있고요. 자, 갈 때는 요런 게 간답니다. 꽃이 아직 안 폈대요. 근데 밥이 한번 보세요. 자, 요거는 밥이 작고 요건 밥이 많죠. 요게 꽃이 피어 있어서 요거는 꽃 때문에 요게 왔고요. 갈 때는 요 왼쪽에 밥이 많은 걸로 간답니다. 요렇게요. 가격은 7,000원이라고 돼 있고 월동은 잘 된다고 돼 있네요. 야쿠시마 페랭이에요.
요거는 신상인지 검색을 해봐도 나오지를 않아요. 지금요. 요게 요렇게 생겼어요. 이건 참고해 주세요. 저도 처음 봤어요. 지금. 사장님도 신상이라고 하셨어요. 자, 요거는 유럽 물망초 꽃이에요. 요렇게 생겼어요. 실물은 요렇게 생겼어요. 꽃은 원래 노지에 있으면 봄에 피는 거예요. 그런데 베란다에 있으면 조금 일찍 핍니다요. 자, 가격은 4,000원이고요. 저번에 제가 요거를 합식을 한 아이 있죠? 이렇게 해서 합식을 한 거 한번 볼게요. 합식을 했는데 요렇게 지금 자리 잡고 있어요. 다 털어서 세 포트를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합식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요런 거 세 포트를 합식을 한 거예요. 가격은 이렇게 4,000원이네요. 그리고 요거를 보내오셨는데요. 이사도라라는 거예요. 꽃은 요렇게 생겼어요. 보랏빛으로 요렇게 옵니다. 청보라라고 해야 될까요? 요런 색으로 오는데요. 실물은 요렇게 생겼어요. 저도 작년에 요 아이를 한 포트 사다가 키워봤는데요. 여름에 그 장마 때 비를 맞추니까 요 아이가 녹아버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없어요. 요거는 키울 때 여름에는 저기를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비를 안 맞추고 키워야 됩니다. 가격은 4,000원이에요. 그리고 겹터리풀이 왔네요. 꽃은 요렇게 생겼어요. 제 여기 영상을 찍는 카메라에 제가 키우는 거 겹터리풀 그거를 보시면 꽃이 요거보단 더 예쁘거든요. 제 쇼츠에 나오는 요 아이예요. 요 아이가요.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자, 요게 요렇게 생겼어요. 겨울에는 월동이 잘 돼요. 요 포트채로도 월동이 됩니다. 가격이 5,000원인데요. 꽃은 초여름에 피어요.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저 조금 좀 작은 화분에 있었는데요. 큰 화분으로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했어요. 추석 전에 분갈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노지에 그냥 밖에다 이렇게 두고 있어요. 월동이 잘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해서 꽃이 그렇게 예쁘게 피는 아이예요. 흰 겹터리 풀입니다. 이거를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은요.
베란다에서 이렇게 보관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돼요. 간혹 가다가 저처럼 밖에 저렇게 있으면은 눈비가 오잖아요. 그래 눈비가 맞으면 괜찮은데 가물었다 이러면은 보름에 한 번 정도는 물을 주셔야 돼요. 작년에는 아주 굉장히 납작한 작은 포트에 있어 가지고 제가 저렇게 조금 좀 큰 분으로 옮겨 놨어요. 근데 이제 만약에 요렇게 해서 이제 받아서 분갈이를 남부지방에서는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중부에서는 지금 조금 늦은 감이 있어요. 요대로 포트 채로 그냥 월동을 시켰다가 봄에 분갈이 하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요거 흰 겹터리풀이고요. 요거는요 분홍 터리풀이에요. 분홍 색깔. 자, 요거는 묵은둥이고 목대도 굉장히 좋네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해서 그게 분홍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검색한 사진인데요. 색감이 분홍색이 옅죠. 이런 건 왜냐면 그늘에서 피면 이렇게 돼요. 햇살을 많이 받고 하면은 이렇게 핑크색으로 탁 들어오는데요. 그늘에서 우리 집에도 요렇게 밖에 안 피더라고요. 그늘이 져서. 자, 요거는 이제 분홍 겹터리풀입니다. 가격이 좀 세요. 자, 25,000원입니다. 묵은둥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보니까 흙이 굉장히 좋아요. 노지에 그대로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좀 보세요. 굉장히 좋죠? 노지에 그대로 심으세요. 저는 요게 어저께 와서 조금 좀 마른 상태여 가지고 제가 여기에다가 물을 좀 줬어요. 좀 말라서 온 경우가 있잖아요. 만약에 이제 택배로 해서 이제 이렇게 오시잖아요. 그러면은 물건을 이렇게 받으시면 펼쳐 가지고 계피물이나 아니면은 뭐 영양제물이나 이런 거를 주셔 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요거를 잘 관찰을 하셨다가 보관을 했다가 그 후에 어떻게 할 건지 심을 건지 어쩔 건지 이런 건 이제 결정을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신람천을 이렇게 보내셨네요. 자, 25,000원이고 월동은 잘 된다고 돼 있어요. 흙은 보니까 굉장히 좋아요. 흙은 뭐 모래 흙입니다. 이렇게. 자, 요 상태로도 월동이 잘 됩니다. 남천은요. 요 상태로도 월동이 잘 돼요. 이제 남천은 종류가 제가 알기로는 한 10가지 정도 안 될까요? 남천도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남천을 집에다 키우면 이제 복이 들어오고 뭐 또 귀신도 쫓아주고 뭐 이런다 그래서 남천을 많이 키우시잖아요. 단풍이 들면 굉장히 예쁩니다. 빨갛게. 이것도 기온차가 좀 나서 이렇게 단풍이 들어야 되지, 저희 집처럼 이렇게 기온차가 안 나고 이러면은 단풍이 안 들어요. <laughs> 밖에서 단풍이 들은 그 일교차가 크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지 아주 그냥 빨갛게 물이 듭니다요. <laughs> 요거요. 실남천이라는 종자예요. 자, 요건 25,000원입니다. 남천 종류가 뭐 지키남천, 실남천, 뭐 금사남천 이런 것들이 좀 가격이 좀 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 가격이면 이게 제가 생각할 때는 실남천 중에서는 아직 가격이 좋은 것 같습니다요. 뭐 4만원, 5만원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보통 요 실남천도요. 청아지손이에요. 지손이 꽃이 보통 작아요. 요거는 화면이라 이렇게 크게 보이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왔어요. 이게 5,000원짜리라고 합니다. 근데 요 청아지손이가요, 가격이 요거보다 조금 더 높은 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요렇다고 해요. 보통 월동이 잘 된다고 요렇게 표시는 돼 있어요. 요렇게요. 근데 이제 꽃이 피잖아요. 꽃이 보통 구정 무렵에 이 하우스에서도 보면 좀 피어요. 이게 여기 베란다, 여기 하우스에서도 그때 정도에서 피면은 이게 한 4월, 5월, 6월 달까지도 피나요. 요렇게 핍니다. 허드레지게 핍니다. 그냥 몇 개월 동안 그렇게 허드레지게 피면은 꽃이 씨가 있죠. 꽃이 날려서 주위에 화분에서 막 납니다. 저도 그렇게 해서 하지 이걸 일부러 받아가지고 뿌리니까 안 나요. 참 희한하죠. 여기저기 화분에서 난 거를 하나, 둘, 셋, 네 포기를 요렇게 지금 해놨어요. 저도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월동이 된다고는 하는데 월동을 한 번도 안 시켜봤어요. 저는 요거를요. 월동이 되면 이 모체가 살아 있어야 되는데 요 굉장히 좋죠. 근데 한 번도 살린 적이 없어요. 제가 여름에 다 물러서 죽었어요. 그런데 댓글에요, 이 어린 묘목이 월동이 된답니다요. <laughs> 씨가 이렇게 날렸잖아요. 엄마는 그냥 여름에 다 물러서 이제 못 시켜봤는데 댓글에 중부에서도 서울에서도 이 어린 묘목이 월동이 되고 봄에 이 꽃을 피운답니다요. <laughs> 이게요, 댓글에 그렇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청아지손이에요. 자, 요 꽃은요, 리스본이에요. 분홍 리스본이요. 자, 요거는요, 요건 분홍 리스본이고 옆에 건 이메리스예요. 이메리스가 월동이 되기 때문에 요렇게 노지에 심으셨나 봐요. 이분은. 요런 식으로 꽃이 피는데요.
월동이 잘 된다고 해요. 월동이. 근데 저는 월동을 한 번도 안 시켜봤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원래 자라는 원산지에서는요, 그 바위 틈 있잖아요. 돌틈, 암석 이런 게 많은 데에서 이게 잘 자란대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분갈이 할 때 마사를 굉장히 많이 넣어서 분갈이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정원 같은 데 이렇게 심으실 때도 돌틈 사이에 배수가 아주 잘 되는 양지 바른 곳에 이제 요런 데 해야 되는데, 여름에 얘가 또 직강을 요렇게 쐰다거나 장마철에 요게 조금 좀 힘들어 한대요. 그래서 노지에 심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다른 분이 키우시는 거 보면 그런 경우가 많아요. 굉장히 많이 묵은 묵둥이에요. 여기 좀 보세요. 자, 요거는 12,000원짜리고요. 여기 또 보시면, 자, 여기요. 이거는 30,000원짜리인데요. 엄청나게 목대가 좋아요. 자, 옆에 뭐 이렇게 막 영상을 막 사진을 이렇게 찍을 수 있으면 한번 넣어봐서 찍었으면 좋겠어요. 여기에 목대를 뼘으로는요. 자, 한 뼘 이렇게 더 되고 엄청 좋죠. 이게 가지가 엄청나게 많아요. 목대도 굉장히 실해요. 밑에가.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30,000원이랍니다. 자, 이렇게 요거는 12,000원짜리래요. 자, 이렇게 요거는 왼쪽은 12,000원, 오른쪽은 30,000원짜리랍니다요. 제가 요거 하나 키우고 있어요. 작년에 요거 선물 받은 거. 작은 거. 요게 그때 얼마짜리였을까요? 요게 한 4,000원이나 했을까요? 요거 많이 컸죠. 요거 그 애호가님 그 이거 영상 담을 때 요 화분에다 심어가지고 저한테 선물을 해준 거예요. 애호가님께서. 그 요즘 요렇게 잘 크고 있는데 많이 컸어요. 배는 자랐어요, 이게. 근데 자라는 게 마디게 자랍니다. 여기 노리끼리 해갖고 영양가가 없었는데 그때 영양제 먹고 요거 많이 초록초록해지고 뭐 상태가 굉장히 싱그러워졌죠. 이런 식으로. 자, 나무 수형을 이뤄가면서 이렇게 자랍니다. 분홍 리스본이에요. 쌀이에요. 쌀이 한번 키우는 거 한번 보세요. 연출만 한번 보세요. 나중에 이렇게 롱분해서 늘어지게 멋지게 키우시는 분도 계셔요. 이렇게 쫙 늘어지게 키우시는 분도 계시네요. 선이 굉장히 예쁜 식물인데요. 우리가 가정에서 보통 키우려고 하면 저렇게 늘어지게 키우는 건 조금 좀 어렵더라고요. 다 이렇게 그냥 바짝바짝 잘라가지고 이렇게 키우고 되죠. 저부터라도 공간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키우고 됩니다. 여러 가지로 이렇게 예쁘게 키울 수 있는 환경에 맞춰서 그렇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죠.
돈키호테의 쌀이가요, 15,000원짜리가 있잖아요. 그런 거는 한 요 정도 됩니다. 밥이 15,000원짜리가 목대가 굉장히 좋아요. 작년에 이런 거는 뭐 2만 얼마짜리 이랬는데 이 15,000원짜리가 이 정도로 좋게 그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15cm 이렇게 포트에 있어요. 실제로 지금 물건은 그건 안 왔어요. 제가 항상 영상 찍을 때 보여드리는 그 쌀이 저기 사이즈예요. 흰색, 보라, 자주, 복색, 분홍이 이렇게 있는데 15,000원이에요. 이거 제가 영상을 찍던 거 이대로 보내셨네요. 그래가지고서 거기 있고요. 15,000원짜리가 요거는 찐분홍 쌀이라 그래갖고 새로 들어왔어요. 요건 24,000원짜리인데요. 요거는 가지가 수형이 그거보다는 약간 달라요. 야리야리하고 목대도 없어요. 나무 이렇게 올라간 것도. 자, 요렇게 해갖고 해서 요건 신상으로 여기 사장님 댁에 동키에 새로 들어왔답니다. 진분홍 쌀이 24,000원이고요. 분홍색인데 약간 좀 연한데 요건 굉장히 진한 색 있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형이 요애는 자라는 게요, 약간 달라요. 이렇게 보면은 요런 아이보다 더 야실야실하게 가늘가늘하게 요렇게 자랍니다. 자, 요렇게 자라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큰 포트라고 해요. 그래서 요게 별도로 좀 왔어요. 자, 요게 한번 볼게요. 목대가 굉장히 굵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분홍쌀이 대자랍니다. 아까는 찐분홍쌀이었었잖아요. 요거는 분홍쌀이 대자 30,000원짜리라고 해요. 키는 한 25cm 전후 요렇게 되고요. 포트는 요런 포트에 왔는데 세상에 꽃대가 수도 없습니다. 뭐 가지에 뭐 세릴 수도 없네요. 이렇게 엄청나게 꽃대가 이렇게 오고 있어요. 이게 이제 꽃대가 자랍니다요. 요게 요런 거를 받아보시려면은 받아보시고요. 지금 분갈이 하는 것보다도 꽃을 다 보고 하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오면 물 주고 영양제 먹이고 요런 거부터 먼저 하세요. 막 이게 이제 자라야 되잖아요. 나중에 내년 봄에 해도 충분합니다. 분갈이요. 자, 요거는 그렇게 해서 추천을 드릴게요. 크리스마스 로즈인데요. 요거는 그 사장님 댁에 겹꽃이 있고 홀꽃이 있어요. 홀꽃은 10,000원이고요. 겹꽃은 12,000원이에요. 그런데 겹꽃을 5개를 하면 60,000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선물로 홀꽃을 하나를 추가를 드리고 있어요. 요거요. 그리고 홀꽃은 5개를 하면 10,000원이잖아요. 근데 홀꽃을 하나 더 추가해 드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참고하셔서 요거 크리스마스 로즈 이렇게 그 사장님 댁에 있어요. 동키에.
아마릴리스를 이제 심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보관을 할 때가 거의 다 말라가네요. 자, 요거는 지난주에 제가 가지고 온 구독자님께서 저를 그 벌레잡이 제비꽃을 선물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벌레잡이 제비꽃이 있어서 요걸 독일 붓꽃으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말랐죠. 지금 이렇게 요걸 말른 거를 이제 심을 때가 된 것 같네요. 한 일주일 말렸더니 이렇게 뿌리가 꾸들꾸들하게 다 말랐어요. 이것도 영상 올려드릴게요. 이게 하나당 가격이 7,000원인데요. 색깔이 그 지난주 영상에 한번 보시면 꽃그림이 나와 있어요. 5개에 5, 7이 35, 35,000원인데 이렇게 5개를 이렇게 세트로 하시게 되면 30,000원에 주고 계세요. 요게 많지는 않고요. 한 12세 세트 지금 있다고 그렇게 연락을 받았습니다요. 요거 독일 벚꽃 요거 주문하실 분들이요. 참고하실게요. 이 외에도요 많은 것이 있는데요. 지난주 영상을 조금 좀 참고해 보시고요. 요런 거 청강초롱 요런 거는 아주 그냥 저도 아이고 지금 꽃이 피어갖고 엄청 신기했답니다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언박싱 하면서 또 요렇게 판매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요 많이 괜찮아졌어요. 이제 코도 조금 좀 이제 거의 다 나았는데요. 아우, 한쪽에가 막 그 부어가지고 막 그랬었어요. 양쪽 막 이렇게 검사한다고 막 이렇게 저기를 해가지고 제가 민감해서 그래요. 다른 분은 괜찮은데 워낙 제가 코가 민감해갖고 헐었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괜찮아졌어요. 거의 다 나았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내일 모레부터는 아마 밖에 나가서 영상을 올려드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육하우스입니다.